가고 있어요.
<laughs>
저는 가고 있어요.
다시 간다.
저, 저도 가는 중인데.
네. 섰다 갔다 섰다 갔다 하나요.
이거 안 당하고 버티고 있으면은 마지막 거기서 주먹킬 한 십 킬각 나오는 그 판 각이다 진짜. 사십 명 정도.
저 튕겼어요?
튕기셨어요? <laughs> 저희는 네, 네트워크 지연인데, 저희는.
튕겼어요? 저 혹시? 맞, 저, 저도 네트워크 제한.
어, 네. <laughs> 내려졌다.
내려졌어요.
아이, 뭐지, 이거.
와, 아,
와,
내리고 있다.
멋있다.
이거 이거.
엄청
와, 사람들 다,
어, 징그럽다,
많이 내리고 있어요.
그냥 다 여기서 내, 다 여기서 내린 것 같은데?
징그러워.
어우, 야, 됐다.
<laughs>
털었다, 털었어,
어,
와.
털었어.
어, 됐다.
야,
어디로 갈까요?
아, 프리모스, 프리모스.
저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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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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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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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,
어디요?
빨리 땡기자.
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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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 타러
진짜 찍어야지.
노란핑이요?
가요. 배, 예, 노란 핑, 핑.
데려가요?
와, 와, 얘
예, 예,
노란핑 가요, 노란핑.
장관이다.
배, 배 타면 돼요. 배 타면 돼요. 좆됐다, 이건. 이 게임.
어, 세이버님, 프리모스크 가세요?
예.
와, 와, 이거 뭐야, 이거.
저 총 먹고 저거, 저 새끼들 다 먹으려고.
프리스모스, 프리모스크 한 이백 명 같아.
이야, 이거는 진짜.
엄청, 기-
튀어요, 튀어요.
기절 엄청 하네요, 거기. <laughs>
헤드로 다 죽네. 튕긴 애들.
아, 씨발, 이 개새끼 존나. <laughs> 미친 새끼야, 그만 쫓아. 아, 씨발.
차 소리, 차 소리.
좆됐다. 계속 존나 쫓아.
아,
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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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
어, 차 소리.
이 새끼 주먹 들고 존나 쫓아.
어, 차, 글로 차가요?
살려줘, 살려줘.
이쪽, 이쪽, 노, 노핑으로 차, 차가요?
이 새끼 원펀맨이야, 원펀맨.
네. 지나갔어요?
아, 이거 무슨 핵 쓴 건가? 아무튼 핵 쓴 거 같은데.
아니, 아니겠죠.
대박이네, 이 새끼들.
아, 좆됐어, 원펀맨이야, 이 새끼.
제가,
배 있어요, 배. 여기 털고 가요. 배 타고, 위로.
아,
아, 쌍.
네.
아, 누우셨다. 그냥 쭉 도망가시지.